상사화는 외떡잎식물 수선화과 여러해살이풀로 저지대나 숲속 양지 또는 반음지, 계곡 근처에서 자생하는 풀입니다. 잎이 달려있을 때는 꽃이 피지 않고 꽃이 필 때는 잎이 돋아나지 않아 꽃과 잎이 서로 그리워한다고 해서 상사화라 이름이 붙어졌습니다. 상사화는 지역에 따라 개난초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상사화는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분홍색 상사화와 붉은 노랑 상사화, 진노랑 상사화, 미도 상사화, 흰 상사화, 제주 상사화, 석산, 백양꽃 등 총 여덟 종이 있습니다. 상사화는 성질은 따뜻하며 맛은 매우면서 달고 특이한 마늘 냄새가 나며 독이 있습니다. 상사화는 라이코닌, 리코닌, 타젠틴, 갈리타민, 이랑에멘틴, 호몰라이코닌, 알카로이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으며 관상용, 약용으로 사용합니다. 동의보감의 상사화는 물의 장기를 따뜻하게 한다 했는데 물의 장기란 신장을 말하며 결국 양기를 강하게 하고 정력을 돋운다는 뜻이며 안면의 혈색을 곱게 하는 역할도 하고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사화는 동의보감에 양기를 강하게 하고 정력을 돋우게 해주는 약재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와 무릎을 보호하고 남자의 양기가 떨어졌을 때와 발기가 되지 않을 때 사용하면 좋은 약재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사화는 이뇨, 부종을 비롯해서 늑막에 물이 고여있을 때나 복막염으로 물이 갠데 쓴다라고 중국 약식도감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사화는 라이코닌과 알카로이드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들 성분들이 식중독을 비롯한 인후의 급성질병, 종기, 종양, 임파선 결핵, 풍기와 습기에 의해 발병한 관절통 등을 다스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생주를 이용한 항암 실험 결과로는 복수를 동반한 간암에 효과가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상사화는 가래가 끓는 기침이나 가래가 많은 천식 등에 쓰이는 약재이기도 합니다. 상사화의 비늘줄기에는 알카로이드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이 거담제로 사용하는 약재입니다.
상사화에는 라자다인으로 널리 알려진 갈란타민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이 경미하거나 중증의 알츠하이머 질환을 앓는 환자의 사망률을 크게 낮추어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십오 세에서 구십이 세 연령의 이천오십 명의 경미하거나 중증의 알츠하이머 질환을 앓는 환자를 대상으로 이 년에 걸쳐 진행한 연구 결과 갈라타민이 사망률을 낮춰줄 뿐 아니라 인지능력의 손상 속도를 늦춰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상사화는 정신적, 육체적 무리에 의해 신경이 예민해져 여러가지 헛것이 들린 것을 없애주며 헛것에 들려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우는 것을 진정시켜줍니다. 그리고 혈압을 낮춰주며 위궤양을 예방 및 치료하는 데 효과가 있으며 복통, 천식, 피부질환, 혈당 강하, 진통작용, 하지무력증 등을 치료해줍니다. 상사화는 독성 알카로이드인 라이코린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유독식물입니다. 그래서 되도록 전문가의 소견을 듣고 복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상사화는 몸이 허약한 사람이나 임산부는 복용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상사화는 알뿌리인데 가을 이후에 채취하여 잔뿌리를 제거한 후 햇볕에 말려 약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말린 약재 삼 그램을 물 이 리터에 달여서 하루 이 회씩 여러 날 나누어 마시면 됩니다. 상사화 생잎을 짓지어서 피부질환이 있는 곳에 붙이거나 즙을 내어 환부를 씻어주면 피부질환을 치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늘은 양기를 강하게 하고 정력을 돋우는 상사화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